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렁 속에서 반석 위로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단락을 한번, 어, 나눠볼 텐데요. 시편 사십 편은 전체적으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감사시로, 또 후반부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개인적인 애가로 여겨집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심과 응답하심에 대해서 감사한 내용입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와 또 헌신에 대한 다짐이 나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해당하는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시인을 조롱하는 악인으로부터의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드러지는 부분은 기다림과 들으심, 그리고 수렁과 반석, 이런 비교, 대조되는 개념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 이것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간절히 기다렸다라고 표현하고, 우리말 성경에서는 참고 참으며 기다렸다라고 표현합니다. 시인은 무엇을 기다렸고 또 왜 그렇게 참으면서 기다렸을까요? 시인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 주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마도 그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인이 빠져있는 웅덩이, 그 수렁은 도저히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어둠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헤어나올 수 없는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면 분노와 원망에 사로잡혀서 허우적거리다가 절망합니다. 그러나 그 웅덩이 가운데 나를 구원하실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끌어올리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반석 위에 세우시고 그 걸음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수렁에서 건짐을 받고 반석 위에 세움받은 사람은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죠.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남들은 모르는 자신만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그 받은 사랑은 의무적인 예배가 아니라 자발적인 예배와 헌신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 찾아오셔서 함께 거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 위기와 환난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석 위에 세우시는 분입니다. 노래할 이유가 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너무나 기가 막혀서 살 소망이 끊어진 상황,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죽은 것과 진배 없는 그 현실, 그 현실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우리는 그럭저럭 잘 살고 있는 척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 영혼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찾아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죄의 수렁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생각해 봅니다. 나를 구하시려 친히 이 웅덩이에 찾아오셔서 죄의 오물을 뒤집어 쓰신 그리스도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당신이 반석 되셔서 나를 당신 위에 세우신 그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주님은 언제나 인내하며 부르짖는 자에게 찾아오셔서 당신의 사그라들지 않는 그 생명의 반석 위에 세워주셨습니다. 오늘도 세워주시고 내일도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읍시다. 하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을 부르짖읍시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부르짖읍시다. 부르짖는 가운데 어느덧 내 곁에 계신 주님을 발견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그럭저럭 좀 더 나으면 좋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이 이 수렁 가운데 찾아오지 않으시면 하나님 내가 살 수 없으니 주님 나를 반석 위에 세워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기간이 되길 원합니다. 나와 내 가족이 살아나면서 생명력을 얻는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하고 오늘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